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십사일 금요일 매일신문 영상뉴스입니다. 경북도와 포항시가 포항 영일만항 활성화를 위한 포트세일즈를 열었습니다. 경북도와 포항시는 어제 대구 인터불고 호텔에서 대구 경북권 수출입 기업 관계자 삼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영일만항 포트세일과 기업 유치 활동을 펼치는 등 원 플러스 원 포항 세일즈를 벌였습니다. 이날 설명회에서 포항시는 포항 영일만항 이용에 대한 인센티브를 소개하고 항만시설 등을 홍보했습니다. 또 부산항에 비해 짧은 이동거리와 인센티브 확대, 냉동창고 건립 등 영일만항의 장점을 내세워 기업 유치에도 나섰습니다. 영일만항의 물동량은 지난 이천구 년 개항 첫 해에 오천삼백 티유에서 지난해 십사만 사천 티유, 올해는 십오만 오천 티유가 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경북도 내 상당수 시군청 공무원들은 평생 공직 생활을 해도 사무관 자리에 오르지 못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북도 본청 공무원들은 구 급에서 출발해 이십이 년 남짓 공직 생활을 하면 사무관을 달 수 있지만 상당수 시군청 공무원들은 도청 공무원들보다 십 년에서 이십 년을 더 기다려야 사무관 의자에 앉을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북도 안전행정국이 경북도의회에 제출한 행정사무감사 자료에 따르면 도내에서 가장 승진이 늦은 곳은 예천군청이었습니다. 올해를 기준으로 직급별 평균 승진 소요 연수를 조사한 결과 예천군은 구 급에서 오 급 사무관까지 가는데 무려 사십육 점 육 년이 걸렸습니다. 예천군 공무원은 구 급에서 팔 급까지 삼 점 오 년, 팔 급에서 칠 급 오 점 사 년, 칠 급에서 육 급 십삼 점 칠 년, 육 급에서 오 급 이십사 년이 걸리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예천군청 다음으로는 영천시청의 승진이 더뎠고 봉화, 고령, 영덕 등의 순이었습니다. 이천십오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에서 국어 영역은 어려웠으나 수학과 영어 영역은 비교적 쉬웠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어제 시행된 이천십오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을 마치고 나온 다수 수험생들은 국어 영역이 애비형 할 것 없이 매우 어려웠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현대소설과 현대시 등 문학 지문의 길이가 다소 길어서 많은 수험생들이 독해 시간이 부족하다고 느꼈으며 문학과 비문학 분야 모두 낯선 작품이 등장해 체감 난이도는 더욱 어려웠다고 말했습니다. 또 수학 A형이나 영어 영역은 대체로 쉬웠다는 평가가 주를 이루면서 수험생들은 등급 커트라인이 올라갈까 걱정했습니다. 앞서 양호환 수능 출제위원장은 올해 수능을 지나치게 어렵지 않게 출제하되 국어와 수학은 유월 모의평가 수준, 영어는 구월 모의평가 수준으로 냈다고 출제 원칙을 밝혔습니다.
우리 군이 외부 세력의 독도 기습 상륙을 저지하는 올 하반기 독도 방어 훈련을 오는 이십사일 실시할 예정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정부의 한 소식통은 오는 이십사일 외부 세력의 독도 접근을 차단하는 독도 방어 훈련이 독도 인근 해상에서 실시된다며 해상과 공중으로 독도에 접근하는 비군사 세력을 막기 위한 정례 훈련이라고 밝혔습니다. 독도 방어 훈련은 매년 두 차례 시행되는 것으로 앞서 지난 오월 삼십일에도 해군 함정과 해병대 병력 등이 참가하는 독도 방어 훈련이 진행됐습니다. 독도 영유권 주장을 굽히지 않고 있는 일본은 우리 군의 독도 방어 훈련에 대해 매번 유감을 표명해왔습니다. 국회 운영위원회가 내년도 국회의원 수당을 올해 수준으로 동결하기로 의결했습니다. 운영위는 어제 정부 예산안에 대한 예비심사를 통해 내년도 국회의원 수당 삼 점 팔 퍼센트 증액분인 십일억 삼천여만 원을 감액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당초 내년도 국회의원 일 인당 수당은 공무원 보수 인상률 삼 점 팔 퍼센트를 적용해 올해보다 오백이십사만 원 오를 예정이었습니다. 운영위는 또 연로회원 지원금과 국회 스카우트 의원연맹 지원금도 삼억 원 감액했습니다. 반면에 의정활동을 지원하는 인턴의 처우 개선과 조경 청소 용역 근로자의 급여 인상 등에 필요한 예산은 증액했습니다. 낮부터 추위가 조금씩 누그러들면서 어제보다 기온이 오르겠습니다. 대구와 경북 낮 최고 기온은 십이 도까지 오르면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주말 동안에도 낮 동안 무난한 날씨가 예상되는데요. 일요일 저녁부터 전국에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매일신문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